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 이티씨의 최근 시세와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원화 기준 약 삼만 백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수치입니다. 최근 한 달간 이티씨는 급등락을 반복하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칠월 십칠일경부터 시작된 가파른 상승 흐름은 약 이만 이천 원 수준에서 삼만 오천 원에 근접하는 구간까지 단기간에 치솟았습니다. 이후 현재는 약간의 조정을 거치며 삼만 원 초반대에서 횡보 중입니다. 일일 거래량도 약 사억 삼천회로 평소보다 다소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시장 관심이 여전히 집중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상승세의 배경엔 몇 가지 중요한 이슈들이 있습니다. 첫째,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와는 다른 고유의 철학을 가진 블록체인이라는 점입니다. 이더리움은 지속적으로 구조를 개선하면서 PoS, Proof of Stake 기반으로 전환되었지만 이티씨는 여전히 작업증명 방식, 즉 채굴 기반 구조를 고수하고 있죠. 최근 비트코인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시장 전반의 관심 증가와 함께 Proof of Work 기반의 대안 자산으로 이티씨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둘째, 글로벌 지피유 채굴 커뮤니티의 일부가 ETC 네트워크로 유입되면서 실제 hash rate, 즉 채굴 연산력이 다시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투자 심리를 자극하는 요인 중 하나예요. 이더리움의 Proof of Stake 전환으로 방향을 잃은 일부 채굴 세력들이 이티씨로 이동하면서 보안성과 네트워크 신뢰도 또한 강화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셋째, 일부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서 ETC 관련 파생상품 및 선물 거래가 재개되거나 강화되면서 단기 투기 세력의 유입이 상승장에 불을 붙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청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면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 점도 상승의 촉매제가 되었죠. 하지만 이러한 급등세가 지속 가능할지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보면 현재는 과매수 구간에서 일부 조정 국면으로 진입한 상태고요. 삼만 오천 원 선에서 강한 저항을 맞은 뒤 삼만 원 근처에서 지지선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만약 이 구간이 무너지면요, 다음 지지선은 이만 칠천 원 부근일 가능성이 높고요. 반면에 삼만 이천 원 이상을 돌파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삼만 육천 원까지의 재상승 구간도 열릴 수 있습니다. 중장기 전망으로 보면 이티씨는 실사용성과 개발 활성화 측면에서는 이더 대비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하지만 최근 비트코인 중심의 디지털 금 내러티브가 다시 부각되는 흐름 속에서 Proof of Work 기반 대체 블록체인으로 이티씨의 희소성과 정통성이 재조명받고 있다는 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규제 방향이나 향후 채굴 정책 변화에 따라 Proof of Work 네트워크의 가치가 다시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해요. 이미 일부 미국 정치권에서는 에너지 기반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보안성에 주목하고 있다는 분석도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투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과 리스크 관리입니다. 현재 가격대는 중장기 기준으로 고점 대비 여전히 낮은 수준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이 내포된 민감한 구간이에요. 따라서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명확한 지지선 확인 후 분할 진입 전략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됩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어떤 정보를 믿고 누구의 조언을 따라야 할지 고민되시죠? 특히 코인 시장은 매일매일이 변화무쌍합니다. 오늘 오른다 해도 내일 폭락할 수 있고 괜히 따라 들어갔다가 물리기 딱 좋은 게 바로 이 시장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바라만 볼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수익을 위해, 기회를 잡기 위해 이 시장에 들어온 거니까요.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뭘까요? 정확한 매수 타점, 명확한 매도 시점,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이 세 가지를 누가 어떻게 알려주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차트콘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단순한 커뮤니티나 정보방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기 위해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차트콘에서는 절대 금전 요구 없습니다. 후원 요청도 없어요. 요즘 사칭이나 사기 정보방 많잖아요. 처음엔 무료라고 해놓고 나중에 어, 유료 전환, 예, 후원 강요하거나 브이아이피방 입장비 요구하는 경우 진짜 많습니다. 하지만 차트콘다는 다릅니다. 그런 거 일절 없습니다. 정확한 매매 전략, 깔끔하게 정리된 정보, 그리고 투명한 운영, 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매수 타점은 물론이고 매도 시점까지 딱딱 알려드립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아무리 좋은 코인을 알려줘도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할지 모르겠으면은 결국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 오늘 특정 코인이 반등 조짐을 보인다? 그러면은 바로 매수 권역이랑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리해서 공유됩니다. 이게 바로 실전 대응 전략이에요. 그리고 정보 공유 방식도 굉장히 깔끔하고 체계적입니다. 무작정 이거 오를 것 같아요가 아니라 현재가 기준부터 매수가, 목표가, 수익률 예상, 손정 기준까지 구체적으로 어, 제시됩니다. 덕분에 헷갈릴 일이 없고 초보자도 따라가기 쉽게 되어 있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차트콘다라는 신뢰를 최우선으로 합니다. 아무리 수익률 좋다고 해도 신뢰가 없으면 오래가지 못하죠. 그래서 이곳에서는 허위 정보나 뇌피셜 공유 금지, 무분별한 매수 권유나 특정 종목 몰빵도 절대 없습니다. 실제 시장을 오랫동안 경험한 트레이더이며 단타부터 중기, 장기 전략까지 폭넓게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정말 이 말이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요즘 정보 하나 얻으려면은 유료방 가야 하고 그마저도 불확실한 게 현실인데 이곳은 진짜 필요한 정보를 무료로, 그것도 명확하게 제공합니다. 그럼 어떻게 참여하느냐? 간단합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번 회 숫자 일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면 됩니다.
별거 일도 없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기만 하면은 대응 전략, 실시간 매매 타점, 수익 전략까지 전부 제공받을 수 있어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자주 사용하신다면 코인 육육일일 아이디로 바로 검색해보세요. 실시간 소통도 가능하고 빠른 정보 전달도 이루어집니다. 이 방은 단순히 이 코인 오를 거예요 가 아니라 지금 시장 상황에서 어떤 코인이 유망한지, 그 코인을 어느 시점에 잡고 언제쯤 정리하면 좋은지까지 알려주는 실전 투자 전략 공간입니다. 지금 시장 진입 시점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은 단순히 들어가면 수익 나겠지가 아니라 정확한 타이밍과 판단력 그리고 전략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런 시기에 누군가가 매수 매도 기준을 정리해서 알려준다면 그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은 어, 신뢰 기반 운영되는 차트콘다 채널에서는 어, 금전 요구, 후원 요구는 일절 없으며 어, 실전 매매 전략과 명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도 판단되시죠? 누군가는 지금 이 정보를 듣고 흠 괜찮네 하고 넘어가겠지만 누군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문자를 보낼 겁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깔끔하고 정직한 전략, 여러분의 투자에 큰 도움이 되어 드릴 겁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믿을 수 있는 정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까지 차트콘다였습니다.